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오늘의 질문은 임플란트에 관련한 질문을 가져왔습니다.
꼭 필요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
일단 제일 먼저 환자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치아가 상실된 분들, 이 이제 식사를 제대로 하실 수 있고 미소도 잘 지을 수 있고 사회생활 영위하는 데 있어서 치아를 다시 이제 만들어서 기본적인 생활부터 기능적인 부분들을 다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을 임플란트 치료를 하고 있고, 아무튼 그런 분들이 임플란트가 이제 치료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
음. 음.
음.
임플란트를 치료하는 과정에 대한 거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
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스크류, 어, 벽에 나사를 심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건데, 어, 치조골에 스크류를 식립을 해 놓은 다음에 그 스크류가 이제 치아 뿌리 역할을 하게 되고, 최종적으로 그 뿌리의 지지를 얻어서 인공 치아가 들어가는 과정으로 술식이 이루, 이루어집니다.
생각하실 때 뭐 원장님이 따로 안정시켜드리거나 그런 방법은 어떤 거예요?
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환자분들 자체가 이제 임플란트라고 하면 뭔가 되게 큰 뭐 시술을 받는다, 뭐 수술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압박을 받는 상태에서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사실 뭐 말이 수술이고 임플란트지 치과 치료 영역에서 보면은 굉장히 간단한 시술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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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막상 치료 시간이라든지 환자분이 진료를 받아보시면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 어, 생각보다 뭐 편하다, 뭐 별거 아니네 이런 말씀을 많이 하게 되시니까, 일단 제가 먼저 진료실에 와서 환자분한테 드리는 말씀은 이 빼는 거 정도 아니면 덜 힘드실 거니까 크게 부담 갖지 마시라, 뭐 그런 수준에 대해서 이제 진료에 대한 뭐 부담이라든지 그런 걸 좀 덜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
음. 제일 안타까우셨던 환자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?
지금 보면 대부분 이제 뭐 충치라던가 뭐 어디를 부딪혔다던가 그런 환자분들은 간단히 이제 그 해당하는 치아에 대해서만 치료를 하면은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치주질환이라고 하는 잇몸 질환 때문에 치아가 흔들려서 오시는 분들은 좀 개인적으로 안타까워요.
음.
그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양치 관리라든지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오셔서 잇몸 치료로 관리를 꾸준히 하셨으면 진행이 안 되는 질환인데, 치료 시기를 놓치신 후에 오셔서 이제 치아 여러 개를 한꺼번에 발치를 해야 된다거나 그런 상황이 오면 이제 치료도 힘들어지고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도 하고 식사나 뭐 이런 게 너무 힘들어지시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안타깝죠.
음.
어, 제가 치료를 해드려야 되는 입장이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미리 예방을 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.
음.
그래서 뭐 정기적으로 아프지 않더라도 어, 병원에 이제 치과에 일 년에 한두 번씩 오셔서 기본적인 관리라도 좀 받으시고, 대부분의 치과 질환은 예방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 유념하시고 부담 없이 좀 들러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됐습니다.